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 하신가 봐요. 안녕하신 분만 박수 치시는 것 같아요. 네. 조금 전 귀한 분들이 오프닝 무대를 꾸며주셨습니다. 지금 도심 지역이라서요. 주파수가 조금만 맞지 않으면 이렇게 하울링이 생기거든요. 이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조금 전 공연을 펼친 분들은 북, 장구, 꽹과리, 민속타악기로 대중가요를 연주하는 어울림 실전 반주 가락회의 난타 공연이었습니다. 어울림 난타의 박문수 단장님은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내노라 하는 각설이들의 큰 스승이세요. 어울림 난타의 창시자이기도 합니다. 이런 멋진 분을 모신 것만으로도 이 무대가 더욱 빛을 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함께 공연해주신 어울림 난타의 이현애 원장님과 경희대학교 사회교육원 노래지도자과 8기 출신의 명선녀 선생님의 무대였습니다. 멋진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박수가 작은 것 같아요. 인원은 관중은 5만 명쯤 되는 것 같은데. 네, 살랑살랑 부는 바람이 아름다운 봄날 저녁입니다. 이런 날 2018 서울 패밀리 페스티벌이라는 주제로 개최되는 생명존중 행복나눔 문화행사의 마지막 피날레 공연의 사회를 맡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 사회를 맡은 저는 경희대학교 사회교육원 노래지도자과에서 스피치를 강의하고 있는 이미서 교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제 인사를 받으시니까 어떠세요? 좀 멋진 공연이 펼쳐질 것 같은 느낌 받지 않으셨어요? 네, 많은 호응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계신 분들한테 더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본 공연은 자살 예방 전국 학교연합회 및 천사클럽 나눔 공동체 주최로 서울시 청계광장에서 26일부터 오늘까지 5일 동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행사가 바로 지금부터 펼쳐질 텐데요. 그래서 더욱 특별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멋진 공연으로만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자리 함께해 주시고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행사 주관은 대한민국 최고 노래 강사들의 요람인 대한노래지도자협회 임원들과 2시간 동안 함께 꾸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사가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 되어 멋지고 아름다운 시간 만들어볼까 합니다. 한 팀 한 팀 나올 때마다 사랑이 넘치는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살예방 전국학교연합회와 대한노래지도자협회가 함께하는 2018 서울 패밀리 페스티벌의 화려한 막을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멋진 공연에 첫 번째로 수를 놓을 분은요, 2012년에 첫 정규 앨범을 내고 활동하고 있는 멋진 가수입니다. 요즘 KBS 가요 간판 프로그램인 가요 무대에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자주 보여주고 계시죠. 아름다운 미소와 가창력의 소유자 정연순 가수를 모셔서 이 좋은 세상이라는 곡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지나가고 인생도 지나겠지만 한 번 좋은 추억 되돌릴 순 없잖아. 이 좋은 세상에 하는 게 모두가 다 그런 거라고 말들은 쉽게 하지만 너 없이 산 세상, 너 없는 이 세상에 혼자 무슨 의미, 무슨 행복 있겠니? 돌아볼 세월이야 막걸리 한 사발에 내 인생 소란주겠지만 한 번 좋은 추억 되돌릴 순 없잖아. 이 좋은 세상에 하는 게 모두가 다 그런 거라고 말들은 쉽게 하지마. 너 없이 사는 세상, 너 없는 이 세상에 난 혼자 무슨 의미, 무슨 행복 있겠니. 예, 약간 뭐 음악에 약간 차질 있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